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어, 채무자가 이제 사업을 하다가 이제 안 좋아졌는데, 음, 중간에 딸이 일억 삼천 정도 되는 보증금이 이제 생길, 생겼을 때 과연 이걸 어떻게 조사하는 거, 채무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소명하는지 그런 거, 그런 케이스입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 날 파산됐고요. 선고. 오십육 년생 여자분입니다. 바로 면책이 됐습니다. 소명이 돼서. 음, 주거 이력은 뭐 안양, 안양, 시흥, 강서구. 이제 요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요, 요게 이제 딸 명의 보증금 일억 오천, 일억 삼, 일억, 일억 삼천이었거든요. 요때는 이제 채무자 명의로 이천, 이천, 이천 살다가 요때는 육천이었죠. 근데, 근데 이제 저 추어탕 집이 안 되니까 줄여서 빚, 빚 갚고 이천, 이천의 월세로 전환했죠. 이천칠 년부터 십이 년까지 추어탕을 운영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는 섬유, 생산직, 의류회사, 생산보조사원으로 한 팔십 정도 법니다. 이천십 년도에 이혼했어요. 이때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는 바람에 이혼을 해서 이천십, 십일, 십이 이제 혼자 추어탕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사, 십오 좀 방황을 하고요. 이제 파탄 시기 및 원인을 보면 이천칠 년부터 십이 년까지 식당을 운영했어요. 추어탕. 초반엔 장사가 어느 정도 됐는데 인근 지역에 식당이 늘어나니까 이제 경쟁이 되죠. 그러니까 운영비가 모자르고 급여도 못 주고 카드와 대출을 돌려막다가 이천십이 년경 폐업했습니다. 영업 중, 그러니까 한참 가게 하던 이천십 년경에 뭐 실제로 한 이천구 년 되겠죠. 배우자가 외도로 이혼하여 충격을 우울증으로 이 년간 아무것도 못했다. 뭐 가게도 하는 둥 마는 둥 폐업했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이 년 정도 쉬다가 정신 차리고 이천십사 년경부터 가내수공업 업체 섬유 생산, 의류 생산, 보조사원을 입사하여 겨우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. 이천십 년 유월에 재판상 이혼을 했습니다. 이제 자녀, 아들하고 딸이 있고 딸이 이제 간호사로서 요 간호사인 딸하고 이제 관계가 이제 문제가 된 겁니다. 채무는 구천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보험 이백팔십칠만 원 있는 거는 이제 환가 포기했습니다. 이제 핵심을 보면 여기 이제 적혀 있는데요. 딸 명의 임대차 보증금이 어떻게 계약이 됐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. 강서구에 거주하고 있고 보증금 일억 삼천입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이때는 추어탕도 다 폐업하고 채무자가 언니 집에 떠돌아, 떠돌아다니면서 살 때입니다. 육천만 원 딸이 자신이 통장에서 대체 입금하거나 타행 이체한 것으로 보아 분산 예치한 예금 내지 대출을 통해 딸이 스스로 마련한 걸로 보이고요. 칠천만 원 이천육 년 십육 년 일월 십오일 약 한 한 달 후에 <clears throat> 땡땡땡이라는 사람부터 송금받아 임대인에게 입금했습니다. 결국은 채무자는 딸이 남자친구, 애인으로 보인다고 진술하나 정확한 것은 딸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데 이거 뭐 이렇다고 딸을 조사할 수가 없잖아요. 사생활이 있고 뭐 그럼 이제 결국 이제 판단을 해야 되죠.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 채무자가 이혼 후 이천십 년 이혼 후 오랫동안 장성한 자녀들과 헤어져 약 육 년간 헤어져 있었죠. 그때는 스물, 딸들은 이십 대 중반이었습니다. 이제 우울증으로 친언니에게 의탁하여 생활해온 점, 경제활동을 한 시점이 이제 한 삼 년 정도뿐이 안 됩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봉제공장 다닌 거죠. 소득도 월 백이 넘지 않아요. 이 봉제공장은 일이 없습니다. 일이 있으면은 이제 그때 좀 이 임가공, 가공료가 나오고 일 없으면 그냥 놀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더군다나 그 업체가 폐업해갖고 지금 청소 자벽부로 일하고 있습니다. 뭐 다 월급이 뻔하죠. 임차보증금 딸이 간호사로서 독립된 결-, 경제활동을 통하거나 타인으로부터 증여 혹은 차용하여 마, 마, 마련한 것으로 봐야죠. 딸이 통장에 사백삼십이만 원 입금된 것으로 보아 딸은 <clears throat> 지금 급여는 한 사오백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딸은 이 임차보증금 딸이 고유재산으로 이제 판단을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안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어떤 좀 경험칙이라든가 채무자가 망한 다음에 어떤 망한 이후에는 오히려 은닉하기가 불가능하죠. 뭐 소득이 있어야 은닉을 하죠. 오히려 재산이 있는 상태에서 은닉을 하는 거죠. 이 상황에서는 이천십이 년도에 완전히 망하고 뭐 은닉할 어떤 정황은 없는 걸로 판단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